심혈관 합병증에 어떻게 보면 당뇨 자체보다는 이 고지혈증이 주는 역할이 더 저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의외로 고지혈증약을 제일 안 드시려고 그래요. 어떻게든 운동을 해보겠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별로 안 낮아져요. 안녕하세요. 최영주 당당내과 의원의 최영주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당뇨병과 동반된 질환 두 번째 이야기, 어, 고지혈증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고혈압도 참 중요하고 많다고 했는데 사실 심정적으로는 고지혈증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솔직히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서는 어, 심혈관 합병증, 특히 이제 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이런 어, 혈관이 막히는 어, 이런 심혈관 합병증에 어떻게 보면 당뇨 자체보다는 이 고지혈증이 주는 역할이 더 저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피가 끈적해지는 문제이기 때문에. 근데 의외로 고지혈증약을 제일 안 드시려고 그래요. 고혈압, 당뇨약, 고지혈증 세 가지 중에서 왜 그러신지 이제 좀 그 얘기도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지금 당뇨병 환자에서 우리가 통계상으로 봤을 때 동반된 비율을 보면요, 역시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당뇨 환자의 거의 칠십 퍼센트 대다수가 고지혈증을 동반하고 있고요. 그 중에 오십오 퍼센트만이 우리 목표치 안에 도달하고 있다는 통계가 있어요. 그렇게 중요한 고지혈증인데 실제 우리가 목표 수준 안으로 어, 조절하기는 쉽지 않다. 자, 제가 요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당뇨를 제가 당뇨로서 당뇨로 얘기하지만 사실은 고혈압 환자, 고지혈증 환자 이렇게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중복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특히 당뇨 환자 요 동그라미를 보시면은 고혈압 환자랑 겹치는 비율이 무려 삼분의 이 정도 가까이 차지하고요. 또 고지혈증과 겹치는 경우도 또, 어, 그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당뇨병만 단순히 있는 환자들은 정말 삼분의 일도 안 되고 훨씬 모자란 숫자고요. 당뇨병 전체 환자 인구에서 과반수가 고혈압도 있고 고지혈증도 있고 당뇨병도 있다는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당뇨만 조절하면 되는 게 아니라 고혈압, 특히 요번에 이제 고지혈증 관리를 꼭 해야 되는 것이고, 특히 고지혈증은 연령 대비해서 조금 유병률이 다르게 변하는데요. 남성에서는 그러니까 삼, 사, 오십 대 넘어가면은 고중성지방혈증이 아주 특징적으로 막 많이 빈도가 올라가고요. 어, 여성에서는 오히려 이제 폐경 이후에 고지 엘디엘 콜레스테롤 확 올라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어, 연령에 따라, 어, 우리가 예전엔 정상이었다가도 어, 나빠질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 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당뇨병에서 제가 막, 제가 왜 고지혈증을 강조하느냐면, 당뇨에서 고지혈증은요, 좀 특별한 특징이 있습니다.
당뇨 환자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깔려 있죠. 어, 그냥 단순 고혈압 환자, 단순 고지혈증 환자보다 당뇨병 베이스에 있는 고지혈증 환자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더 우세한 그런 나쁜 캐릭터가 깔려있는 환자들이기 때문에 유리지방산이라고 이제 한글로 얘기하는데 이게 엄청 높아져 있어요. 어. 몸 안에 유리지방산이 올라가게 되면은 일단 간에서 일단 그런 풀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엘디엘 수치더라도 심장병이 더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당뇨 환자의 특징입니다. 우리가 일반인들은 어, 엘디엘 콜레스테롤 기준에서 백육십이 넘어가면 약을 시작하자고 얘기를 하거든요. 당뇨에서는 백입니다. 백. 백 넘어가면 안 돼요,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그리고 백뿐 아니라 당뇨병 환자에서 단순히 고혈압이 있거나 뭐 흡연을 한다거나 나이가 고령이거나 뭔가 조금이라도 심혈관 위험인자가 한 개라도 있다. 그럼 칠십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엄청 타이트하게 조절하는 거예요. 또 그뿐 아니라 당뇨 환자인데 심혈관 합병증이 이미 있어. 그런 경우는 오십오까지도 떨어뜨리라. 그래서 아주 타이트하게. 그리고 제가 이제 심장내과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정말 당뇨 환자들 골치 아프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재발이 너무 많다 이거죠. 어, 스텐트를 열심히 넣어도 아, 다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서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당뇨가 있으면은 특히 고지혈증 관리는 좀 더 타이트하게 신경 써야 된다라고 이미 많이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당뇨병 환자의 그런 심혈관, 어, 이벤트를, 어, 이런 하는 임상 연구에서 많은 역할을 해주는 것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이고, 특히 스타틴. 우리가 엘디엘 콜레스테롤 떨어뜨리는 약은 스타틴이죠. 어, 우리 고지혈증 약. 스타틴 연구는 엄청 엄청 많이 돼 있어요. 약들도 많이 나와 있지만 연구도 정말들 많이 다양해서 이거를 대체 언제까지 낮출 것이, 얼마까지 낮출 것이냐에 대한 연구는 정말 수도 없이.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동안 진행돼 왔던 엘디엘 콜레스테롤 낮췄을 때 얼마큼 심혈관 위험을 낮추겠느냐에 대한 그런 게 요약돼 있는 그런 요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의 요약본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예요. 그래서 오십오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이 intervention 하시는, 그러니까 스텐트 넣고 정말 적극적으로 관리하시는 심혈관 선생님들은요, 삼십 이하여도 상관없다. 어, 뭐 십이여도 괜찮아. 뭐 이런 얘기를 하실 정도로 당뇨 환자에서는 정말 어, 정말 강력하게 쓰시고, 요즘에는 스타틴뿐 아니라 정말 조절이 안 되는, 특히 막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뭐 스텐트를 넣는데 또 재발하고 또 재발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아, 정말 위험한 환자들은 피씨에스케이 나인이라는 그런 아주 또 신약들이 있습니다. 나는 정말 강력하게 떨어져요. 예, 그런 약들을 막 써가면서까지 강력하게 조절하실 정도로 콜레스테롤 레벨에 대해서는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제 스타틴 약을 끊으면 안 되겠죠. 당뇨 환자는 제가 뭐라 했어요? 당뇨 환자는 곧 심장병 환자라고 봐도 무방한데 심혈관 위험을 낮추는 약 중에 제일 어, 효과적인 약은 스타틴입니다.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약을 먹게 돼 있어요. 예. 쓰다 보면 레벨을 맞추다 보면 쓸 수밖에 없습니다. 환자분들이 그럼 왜 이렇게 약을 잘 안 드시게 되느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일단 당뇨약도 먹고 고혈압도 중요해요. 고혈압도 먹거든요. 아, 고지혈증까지 먹어? 약이 일단 개수가 많아져요. 어, 그게 일단 싫어. 고지혈증 어떻게든 운동으로 해보겠다. 근데요, 환자분 운동으로 낮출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별로 안 낮아져요. 어, 왜냐하면 콜레스테롤 결정하는 거는 어, 먹어서 올라가는 콜레스테롤 빈도, 그 퍼센, 포션은 굉장히 낮고요. 주로 간에서 조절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미 당뇨 환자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간에 깔려 있어요. 어, 이게 리듬이 깨져 있는데 운동 아무리 하고, 어, 먹는 거 콜레스테롤 아무리 제한해서 먹는다 해도 별로 영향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스타틴을 먹어야지 해결이 돼요. 어, 대개는 우리 정상인들도 해봐도 엘디엘 콜레스테롤 보통 백십, 백이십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평균적으로. 근데 당뇨는 백 이하여야 되고 위험인자가 한두 개만 있어도 칠십 이하로 조절해야 되는데 그럼 백십에서 거의 칠십으로 떨어뜨리는 게 아이고 그거 약, 약 먹지 않으면 도저히 안 떨어져요. 그 정도 낮추려면. 그래서 제가 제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 의사가 이 약을 먹어야 된다. <laughs> 특히 스타틴을 먹자고 하시면은 너무 거부하지 마시고 일단, 어, 먹고 우리가 얻는 이득이 워낙 크니까 이렇게 강조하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도 드리고 싶은 얘기가 어, 이게 스타틴에 대한 그 부작용에 대한 약간 좀 잘못된 믿음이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기운 없어요. 근육 아파요. 근육병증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어, 물론 알려져 있습니다. 예, 물론 부작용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긴 하는데 사실은 굉장히 그게 빈도가 낮게 나타나는 거예요. 실제로는. 제가 실제 그래서 뭐 간 수치나 근육병증 그 올라가는 수치들이 있거든요. 해보면은 거의 정상으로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약에 대해서 그런, 어, 불안감이나 너무 그렇게 노시보 효과를, 어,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약이 준 효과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약만큼은 당뇨 환자라면, 어, 꼭 챙겨서 잘 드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뇨뿐 아니라 고혈압, 고지혈증, 그리고 그게 많은 상당수 부분의 환자들이 이렇게 세 가지 질환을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의사를 믿고 또, 어, 수치를 이런 거 잘 봐가면서 검사도 좀 자주 좀 하셔가지고 내가 고위험도에 노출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